정답으로 딱 이렇게 외워가지고 하다 보면은 언제나 side chassé인 줄 알고 언제나 후진 chassé로 알아버리면은 상대방이 좀 불편함이 생겨요.
안 돼요.
그래서 상대방에 맞춰주는 노력을 하다 보면 그게 맞습니다.
네.
1번부터 5번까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시작. Follow and lock, kick, 아, kick, kick, 아, kick. 2번. 자, 내려주니까 그쪽으로 가지요. 3번 데려오니까 90도 회전이 되고, 4번 올려서 한 번 더 올려주니까 돌게 됐고, 오른쪽 어깨 쪽으로 리드. 네. 아메리칸 스핀 하겠습니다. 아메리칸 스핀은요, 남자를 기둥이라고 생각하고 벽이라고 생각하고 lock and 전진 chassé로 오세요. 그런데 남자 기둥이 막고 있으니까 갈 수가 없네. 그러면 남자를 이용해서 스스로 로테이션. 시작. Lock and kick, 아, kick, 아, kick, 아, kick. 한 번 더 시작. Lock and kick, 아, kick, kick, 아, kick. 예. 자, 이럴 때는 이제 어떤 모양이 되냐면, 자, 여성이 발이 one, two 오라고 했으니까 앞으로 이렇게 일단 와. 오는데 많이 와요? 많이 못 가요? 남자가 막고 있어서.
많이, 많이 못 가요.
예, 많이 못 갑니다. 그런데 가고 있는 거예요. 가고 있으니까 오, 만나죠. 부딪혀져. 그걸 이용해서 회전. 예. 남자분이 회전을 시켜주는 겁니까? 여자분이 이용해서 돕니까?
여자가 이용해서.
이용해서. 예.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초보 남자분들이 내가 돌려줘야 되는 줄 알고 one, two, kick, kick, 팔을 이렇게 쭉 밀어버려요.
아, 아. 그럼 여자가 중심을 못 잡.
그럼 자기 자세도 안 나오고 여자는 흔들리고 알아서 돌 수 있는데, 또는 기둥이 그냥 가슴이 기둥이 아니라 손이란 말이에요. 근데 손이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이렇게 헐거워. 힘이 없어. 그럼 여자는 기둥을 이용해서 이렇게 딛고 돌으려고 했는데 이게 흔들리니까 이용을 못해서 자기 혼자 생 힘으로 돌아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남성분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기둥 역할을 잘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옆에서 한번 봐볼게요. 아메리칸 스핀 시작. One, two, kick, 아, kick, 아, kick, 아, kick. 제 손을 보면 그렇게 움직임이 없어요. 최보영 선생님이 그냥 저를 이용해서 돌았어요. 그런데 저는 빠지지 않으려고 잘 그 자리를 지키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도요, 크게 이동을 하지 않지만 여자가 전진할 때 나도 살짝 전진하는 느낌이었어요. 다시 해볼게요. 시작. One, two, kick, 아, kick, 아, kick, 아, kick. One, two, kick, 아, kick, 아, kick, 아, kick. 전진하는데 못 가는 거야. 가고 싶어도. 남자의 수신호는 오라고 했습니다. 전진하라는 뜻이 있었습니다. 전진하라고 해놓고 막아버린 거죠. 네. 네. 와! 하고 해놓고 막아준 거예요. 예, 여성이 아주 재밌게 스핀이 돌아집니다. 아메리칸 스핀입니다.
네.
진도가 좀 빠른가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죠? 네, 적당해요. 잘 이해가 안 되면 여러분이 반복해서 시청하시면 될 것 같죠?
그 다음에 자리를 바꾸는 스텝이 있습니다. Change of hands behind back. 이게 7번이에요. 7번. 해볼까요? 원래 위치로 돌아갈게요. 자, 이때도 여성을 남성이 자, rock step을 하면은 여자를 보냈기 때문에 이렇게 걸리죠. 걸리면 내가 조금 오라고 할 수도 있고 많이 오라고 할 수 있는데 오라고 해놓고 자리를 비켜줘. 그리고 여자 위치로 내가 돌아가죠. 그럼 여자는 남자 위치로 와요. 그래서 서로 자리를 바꾸게 됐습니다. 요게 change of hands behind back인데 손을 등 뒤로 남자가 바꿔서 온다고 해서 change of behind back입니다. 시작. 1, 2, kick, 아, kick, kick, 아, kick. 한 번 더. 1, 2, kick, 아, kick, kick, 아, kick. 예. 제가 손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진짜 잘하는 사람은 손이 이렇게 있어요. 감쪽같이 요거까지 바꿀 수 있으면 이게 더 잘하는 사람인데 그 다음 동작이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해도 허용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시작. 1, 2, kick, 아, kick, kick, 아, kick. 아, 1, 2, kick, 아, kick, kick, 아, kick. 예. 제가 이번엔 바른 손을 만들었죠. 이게 남자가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옆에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kick, 아, kick, kick, 아, kick. 아, 1, 2, kick, 아, kick, 아, kick, 아, kick. 남자가 손을 이렇게 들어주는 이유는요, 부딪히지 말라고. 네, 높이 들어준 거예요. 근데 안 들어도 할 수 있습니다. 좀 멋이 없어요. 근데 안 들고 해볼게요. 시작. 1, 2. 네, 이렇게 하면 할 수는 있는데 좀 덜 멋있어. 춤을 추니까 우리는 팔을 좀 이렇게 움직여주면 춤을 추는 것 같아요. 네. 네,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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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이렇게 드는 연습을 좀 하신다면 표현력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몇 번까지 했죠?
7번까지 했어요.